강추수학입니다. 2번 1차 방정식의 한 해가 2,2니까 x에 2, y에 2 집어넣을 거예요. 그러면 k값이 나오거든요. 그 k값을 아래에 있는 연립방정식에 대입을 합니다. 그럼 연립방정식이 완벽해져요. 대입법으로 풀면 되겠습니다.
방정식의 한 해가 2,2이기 때문에 x 대신에 2 집어넣고 y 대신에 2 집어넣어서 k를 구해보겠습니다. 2k 더하기 428은 k 더하기 1이다. 아하, k는 마이너스 7이었네요. 그러면 그 마이너스 7을 아래식에 집어넣어주면 식은 완벽해지거든. 여기 있는 k 대신에 마이너스 7을 대입해 보았습니다. 대입법이 좋겠죠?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식을 써보면은 마이너스 7배 한 x 대신 집어넣고요. 나머지는 그대로 썼어. 21y 마이너스 77이 3y 더하면 마이너스 5다. 24y가 72가 되네요. Y는 딱 3이 나옵니다. Y가 딱 3이면 x는 2가 나오죠. X는 2예요. 그때 AB라고 했으니까 A는 2고 B는 3. 그럼 제곱의 합은 4 더하기 9니까 정답은 13이 되겠습니다. 4번이에요.